자, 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자, 오늘은 팔십육 레벨 육만 육천이백 제가 하고 있는 아란투스 캐릭으로 메인보스 샤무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 캐릭은 공격력 이백구십일, 명중이 딱 삼백구십 나옵니다. 그리고 치왕 육십육 퍼센트, 치뎀 백삼십일. 대충 요 정도 보시면 되고, 어, 샤무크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빡쳤다, 빡쳤다. 좋습니다. 오케이, 무적은 괜찮아요. 바로 신불로 꺼버리면 되거든요. 오, 이 판 좋은데? 이 판 좋은데? 형아들 이 판 좋은데? 벌써 세 줄 깎고. 보호막만 안, 안 쓰면 이렇게 쉽습니다, 진짜로. 근데 이런 판을 만나려면 계속 재도전을 해야 돼요. 보호막 안 쓰는 판. 봐봐, 차이 정말 심하죠. 무적, 이건 바로 신불로 꺼버리고. 근데 보호막은 신불로 안 꺼지기 때문에 삼십 초라는 딜로스가 엄청나게 생기죠. 이 판 좋습니다. 힐 쓸 시간도 없다. 아, 보호막 드디어 썼네요. 그래도 정말 많이 팼어요, 지금. 이 판 무조건 잡아야 된다. 아, 아직 십 초 남았다. 와, 삼십 초 길긴 길다. 지금 좀 들어가면 되겠다. 무적 신불로 깨고. 좋아, 좋아, 좋아. 아, 무적 왜 연달아 자꾸 생기노. 신불. 와, 나 신불 없는데 자꾸 무적 생겨. 좋아, 이번에 딜로스 별로 없습니다. 좋습니다. 이 판 무조건 잡아야 돼요. 광복하면 물약 계속 먹으면서 잡습니다. 아, 생겼다. 자, 삼십 초예요. 삼십 초. 황금갑주 보호막. 괜찮아요. 이 판 딜로스 괜찮아. 딜로스 괜찮아. 이 정도면 딜로스 별로 안 나요. 얘는 속박 거는데 별로 그렇게 무섭진 않습니다.
자, 이제 방어막이, 와, 방어막 바로 연달아서 두 번 생겼다. 와, 극혐. <laughs> 잠깐만. 아, 봐봐. 방어막 있을 때 때려도 방어막이 또 생긴다니깐요. 그래서 방어막 있을 때 안 때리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어요. 자기가 딜이 너무 좋아서 깨지 못하지 않는 이상. 육 초, 오 초, 사, 삼, 도트딜 이거 넣어놓고 끝날 때쯤 바로 존나 패지. 아, 평타를 때리지 말까? 아, 보호막. 어, 좋았잖아 우리. 갑자기 보호막 왜 이렇게 쓰냐. 나쁘지 않아요. 아, 무적. 신불 빨리 돌아와. 열 줄, 아홉 줄. 좋아, 보호막 안 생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판. 보호막 생겼다. 요 판은 그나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삼 초. 자, 여기서 빡딜 넣어야 된다. 제발 좀 박혀. 여덟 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 박힌다. 좋아. 좀만 더, 좀만 더. 지금부터 물량 먹을게요. 광폭 터졌고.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보호막 안 쓴다. 착해 착해. 무적은 풀면 되고. 세 줄. 오, 보호막 왜 이렇게 안 쓰냐? 아, 잠깐만, 근데 졸라 아프다. 아, 잠깐만요. 오, 피흡 좋고. 반줄! 나이스! 끝났다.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막판 보호막 뭐냐? 딸피 놔두고 보호막 뭔데? 보호막 안 사라지노? 아, 보호막 또 생겼어. 잠깐만, 잠깐만, 형들, 잠깐만. 보호막 또 생겼어. 와, 딸피 난, 남구고 연보호막. 고! 이젠 끝났다, 진짜. 끝. 대형 물약 아홉 개 끝. 자, 샤무크 잡아본 결과요. 샤무크는요, 일단은 좋은 판이 걸려야 됩니다. 보호막 같은 경우 삼십 초나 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판에 보호막을 많이 쓴다, 그런 판은 과감하게 포기하세요. 딜로스가 너무 심해져서 어차피 못 깹니다. 계속 재도전 하다 보면은 보호막을 좀 안 쓰는 판이 있습니다. 그때 딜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제일 핵심 팁인 것 같아요. 오케이, 클리어.